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형님들, 이번 판에는 워윅 정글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왜 이렇게 설쳐대죠? 이 자식이. 음, 신드라도 있네. 이거 우리 레드 안에다가도 와드 박았을지도 모르긴 해. 신드라가 이상한 짓거리 하려고 박았을 수도 있거든요. 상대 미드가 신드라기 때문에. 이거는 이쪽에 와드를 박아가지고 좀 checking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이럴 때 와드를 사용하는 걸 절대로 아끼면 안 되거든요. 지금 처음부터 지금 기세 싸움이 매우 지금 치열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들어가서 먹어야겠다. 안전하게. 여기 안, 여기 이 부시는 얘네들이 못 들어왔거든요. <clears throat> 이번 판에는 솔직히 약간 모랑을 가는 좀 극딜 극공속 워윅을 하고 싶은데, 어, 상대가 근데 약간 너무 칼챔들 위주여가지고 탱커도 없고 좀 고민이 되기는 해요. 신드라가 들어오려나? 아직까지 안 보이는 건데 와드 박아놔가지고 그쵸? 소용이 없죠? 제가 삼 캠 먹을게요. 이렐리아 좀 늦게 온 걸로 봐가지고 아, 정법인 것 같다. 이거는 삼 캠 먹고 지금 제가 생각에는 top에 좀 빨리 관여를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이렐리아 라인 땡기나? 아니면 우리가 라인을 밀면은 제가 상대 정글 들어가는 방법도 있긴 있어요. 이거 뭐야? 잠깐만, 벌써부터 그냥 망한 것 같은데? 그반 녀석들은 캠프를 먹느라고 초반에 시팅을 절대로 안 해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미리 강타까지 써가지고 동선을 최소화시킨 다음에 캠을 빨리 찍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리신 저마라서 빨리 따주면 괜찮거든요. 리신 이제 못 찍나? 이렐리아 풀피는 좀 에반데? 피 좀 채워놔봐. 오, 뭐야. 어? 나이스. 너무 깔끔했죠. 이건 잡을 수밖에 없죠. 이런 식으로 조져주는 거예요. 이렐리아들은 갱각을 잡기가 너무나도 수월하거든요. 늑대 먹으러 갈게요. 이 다음에 아마 이렐리아가 텔 타고 올 텐데 라인을 좀 잘 만들어놔봐. <laughs> 미쳤구나 너가. 감히 워윅한테 이런 식으로 맞다이 신청해? 미친놈은 죽여야죠. 이게 바로 저의 귀여운 댕댕이 정글이에요. 보셨죠 형님들? 이런 식으로 게임을 푸는 거예요. 제법 귀여운 짓을 했는데 이거 워윅한테 이딴 짓을 하네요. 정신이 나갔죠? <clears throat> 그부 살아나서 무조건 bottom 갈 텐데 백핑 한번 넣어주고요. 잠깐만 기다려봐. 가, 가고 있어. 알았어, 또 이렇게 따나? 어? 들어올 것 같은데? 집에 갈게요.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이렐리아 플래시도 있고. 그렇죠. 안 되는 건 없죠. 워낙에 워윅과 리신이기 때문에 폭딜이 박혀버리거든요. <clears throat> 먹어. 이런 식으로 라인까지 정리해주고 집에 가면은 리신 기분 너무 좋죠. 이건 진짜로. 일단 티암에서는 살게요. 워낙 잘 풀려가지고. 신발? 기다리기 귀찮다. 그냥 바로 갈게요. 그럼 내 밑에 정글 카정당했을 것 같은데 일단 골렘 쪽으로 뛰어볼게요. 칼부는 이거 없, 없다고 봐야 되고 골렘을 먹고 있을 수도 있긴 있거든요. 워윅이 진짜 좋다니까요. 특히 이렐리아 같은 애들 나오면은 진짜 워윅으로 이렐리아 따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이렐리아는 껌입니다. 음, 여기서 칼부 먹고 저 터트려줘. 딱 봐도.
적을 처치.
<laughs> 아, 얘 무슨 패기로 자꾸 들어오냐? 진짜 건방진 자식이네. 뚝배기를 깨버려야 돼요, 이런 애들은 형님들. 칼부에서 욕심을 멈춰야지. 지금 욕심을 끝도 없이 부리고 있네요. <laughs> 내가 아래쪽에 보인다고 그렇게 카정을 막 쳐도 되는 게 아니란다, 그거야. 그 다음에 전피 냄새가 맡아지면은 다시 광견병 걸린 워윅처럼 미친듯이 탑 쪽으로 뛰어가죠. 광견병 걸린 미친 워윅이에요, 저는. 그래서 다이브도 죽여버릴 거거든요. 순식간에 동선을 이런 식으로 아끼면서 갈 수가 있거든.
제압되었습니다. 제압.
아, 뭐하냐. 아니, 왜 그렇게 해. 아, 이걸 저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는데 왜 괜히 발로 차가지고 나한테 멀어지게 만들어. 그냥 내가 공포 걸어주면은 내가 먼저 맞고 큐알큐 하면 끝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굉장히 성질나게. top은 이제 버릴게요. 하... 저건 저 형님이 이제 알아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스스로 초-, 초래한 결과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거든요, 이런 거는. 진짜 개짓거리를 한 거라니까요, 진짜 형님들. 개똘추짓을 너무 심하게 한 겁니다, 진짜로. 내가 쌓아놓은, 내가 쌓아놓은 탑을 그냥 무너뜨린 다음에 침까지 뱉은 거라고요. 하지만 불대지 않고 다시 침착함을 유지할게요. 이신 좀 잘 못하시는 분인 것 같아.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됐으면은 이왕 이렇게 된 거 지금 성장 타이밍 잡아가지고 알피지 한 다음에 전령 보는 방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성 거드라 그냥 갈게요. 노랑 좀 가기에는 방금 죽은 게 너무 뼈 아프다. 플래시 있으니까 살겠지? 플래시 왜 이렇게 아끼시지? 오, 잘 빨아들였는데? 그부가 카정 들어갈게요. 이게 사실은 워윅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어, 너무 맛있는 서 보이는 거 보이잖아. 저희 귀여운 워윅은 바로 이렇게 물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식 깨물어줘야죠. 깔끔하게 말이에요. <clears throat> 칼부 먹고 레드까지 다 스틸해야겠다. 그부가 지금 떼쓰고 있거든요. bottom에서 안 되는 거 하려고. 큐선마가 좋아 보이는데 이번 판은 깨물 수 있는 애들이 워낙 많아서 bottom 못 가죠. 미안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운하길 수도 있는데 우리 top mid가 아무도 텔도 안 들고 와가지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전령을 치긴 쳐야 될 것 같은데 선을 넘긴 하네요. 일단 제가 이걸 커버를 좀 칠게요. 그 다음에 어차피 이렐리아는 집에 가야 되니까 바로 전령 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브가 지금 레드 쪽 확인하다가 이쪽 들를 수도 있긴 해요. 어, 뭐하죠? 그쵸. <laughs> 너무 기, 너무 망창한 그레이브즈라서 너무 귀엽죠. 멘탈이 나간 얼빠진 그분은 상대하기가 쉽거든요. 좋아요.
바보 녀석. 멘탈이 제대로 나가버렸구나. 근데 저 그 이게 벽이 잘 타야 돼요. 급으로 저게 딱 붙어갖고 얇은 벽으로 타야지, 안 그러면 맨날 저렇게 부닥, 부닥치거든요. top을 봐긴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렐리아 모란검이면은 쉽게 딸 수 있거든. 선혈 포식자가 아니고 모란검이면은 지금 가서 잡아주고. 뭐해, 아씨. 그래, 미드 잡을만하네. 미드 가는 게 낫겠다. 용 쪽으로 뛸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근데 이렐이 제압골드라서 더 맛있긴 한데. 아, bottom 좀 한번 봐줘야겠다. 이거 얘네 너무 건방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미친 개가 뛰어와가지고 얼마나 센 개인지 보여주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뒤져 이 자식아. 자꾸만 내 궁극기를 피하려고 저렇게 각을 재는 척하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죽여버리거든요. 전멸로 죽여버리거든요. 성 거드라 워윅이 진짜 좋긴 좋거든요. 이렇게 선을 넘지? 선 넘었으니까 그냥 죽여버릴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령까지 풀어줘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먹고 가라 형. 너네들은 원래 이 정도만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깝쳐댔기 때문에 이거까지 먹히는 꼴 당해야 될 것 같아. 이거까지 먹고 가자. 아, 자야 집에 가나? 우리끼리 먹을게. 지금 신드라도 아칼리가한테 죽어가지고 이거 막으려고 하면 얘네들 진짜 개무리한 거거든요? 일단 내가 먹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본핑 한번 넣어주고. 그몬 다 빼자. 이 워윅이 진짜 그 위에 있네. 어, 보여줄 것 같은데 아칼리가 진짜 엄청 못 큰 급인데 레벨 구밖에 안 돼. 나이스. 그렇죠. 음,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깝다. 아, 그냥 궁 먼저 쏘지. 근데 왜 못 넘어갔어? 마법공학 전멸 모으고 있던 거 아니었어?
<clears throat> 얘는 못 잡을 것 같고 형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이 자식들 근데 이 전국으로 활보할 수 있는 미친 워윅이 있는데 지금 저런 식으로 게임을 하네요. 바로 피냄새 맡으면서 뛰어갑니다. 바로 피냄새 맡아주면서 미친 개처럼 뛰어가서 이런 식으로 물어주게 되면은 바로 이까지 써주고요. 깔끔하죠? 더 맞아줄 걸 그랬나? 뭐해 뭐해 자야 딜해! 아니 자야야!
당했습니다.
어 미안한데 나 성 거들어라서 별로 안 아파. 그 녀석 귀엽네. 아 이건 좀 자야가 근데 너무 무리하긴 했다. 룰루는 좀 그냥 안 보는 게 나았을 수도. 그냥 워윅은 형님도 솔직히 맵만 잘 보면 돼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이렐리아 입장에서는 진짜 진짜 이 리신 진 아니 진짜 자기 정글이 너무 밉겠다. 이거 원래 제가 top, top 원래 이만치 안 풀어줬으면은 top 진짜 그냥 완전 끝나는 거였을 것 같은데 구도 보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설쳐대죠? 나 거드라야. 내 체력이 얼마나 정도인지 가늠이 안 되는구나 이 녀석들. 이게 성 거드라의 딱딱함이거든요. 죽지 않습니다. 궁까지 뺐으니까 이러면 개이득이죠. 점화까지 뺐어요. 네, 계속 성장할게요. 지금 성장 타이밍이어가지고. 너무 무리하진 말아줘 형들. 리신 갑자기 top 버리는 선택을 하는데요, 리신이. 나 이거 돈 많아가지고 지금 집에 가기 싫은, 아니 이거 top 커버하기 싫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요. 이 자식 미친 짓을 하고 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개짓거리를 하고 있죠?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진짜 얘는 어리 빠져도 제대로 빠졌죠? 뭐 이건 일 초 만에 백업이 온단 말이야 이 자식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은 뭐 어쩔 수 없고 집에 갈게요 일단.
아, 너무 잘 컸는데? 심파자가 그냥 나와버렸는데요? 나 이거 이렐리아 무리하면은 그냥 일 대일로 터트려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십육 분인데 시템이 심파자에 지금 거드라까지 나왔어요. <laughs> 그야말로 미친와입니다. 이렐리아한테 그냥 내가 모든 스킬 다 맞고 시작해도 이렐리아 그냥 내가 터트려버릴 것 같은데? 어, 이거 여기로 오죠? 잠깐만요. 미쳤나요? 아, 이걸 필달 친다고? 진짜 세죠? 이게 워윅이 진짜 챔피언이 무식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빨리 먹을게요. 그냥 중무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쟤네 에이디 비중도 많고 중무에 그냥 맞춰가 버릴까? 물려만 물어. 아! 내가 너무 압박 줬나? 부담스러웠나? 같이 부수자. top에 너무 많은데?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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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뭐해, 말도 안 되는 걸 하려고 해. 오, 나이스 나이스. 살면 대박.
제압되었습니다.
이렐리아가 우리 귀여운 자야를 괴롭히려고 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그냥 이런 식으로 물어서 죽여버리면 돼요. 귀여운 자야를 왜 괴롭히려고 하는 거야? 이 차까지 압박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짝 겁 주고, 어, 내가 맞아도 돼. 안 달아.
야, 그만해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들어가지마, 제발 들어가지마. 야! 어, 살아나올 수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같이 들어가 줄 걸 그랬다.
더블 킬.
나도 여기서 제압골도 다 줘버리면 좀 약간 이상해질 수도 있어서 빼라고 하고 전 제 정글 먹으러 갈게요. 근데 이게 은근히 그부 상대로 워윅이 좋아요. 일, 이족 자야가 이걸 그냥 줄게요. 매너 게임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원래는 이거 안 주는 게 맞는데 제가 먹는 게 왜냐면 팀적으로 더 이득이라서 저 형님 왠지 안 주면 게임 안 할 것 같아요. 심상치가 않았거든요 방금. 뭐 해볼래? 뒤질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도 죽여, 얘도 죽여, 얘도 죽여. <laughs> 어디 건방지게 백업을 와 이 자식아. 최강의 워윅이거든. 너무 듬직하지? 최강의 듬직이 워윅이거든. 진도 게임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을 그냥 주무르고 있거든요. 지금 얘석 저 레벨 십일밖에 안 되잖아요. 뭐 갈라 그랬지? 아, 여기서 그냥 모란검 가버릴까 이거? 아, 아니다. 죽음의 무도가 솔직히 지금 효율이 너무 좋아가지고 중무가 사실 이 효과 터트리는 거 있잖아요. 고통무시 지속피해 효과 사라지고 이 초에 걸쳐서 추가 체력 회복하는 거, 이게 지금 저한테 너무 좋거든요. 왜냐면 제가 킬을 내기가 너무 좋은, 너무 수월한 상황이어가지고 중무 하나만 있으면 솔직히 pentakill도 가능합니다. 아, 나 이거 안 탔네. 그냥 이거 그냥 우리 바론이나 쳐버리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리신이 이렐리아는 아마 못 이길 것 같아. 지금 집도 안 갔다 왔고. 이거 좀 터트리고 와라.
워윅은 바로 몸빵도 무한으로 할 수 있거든요. 눈치채기엔 이미 늦었거든. 아칼리 어그로 좋다 형. 바로 프로게이머적으로 먹어버리거든요. 미쳤나요? 바로 핀에서 맡아주면서 미친 속도로 바로 뛰어갑니다. 어, 먹어주고 넘어가서 이 자식까지 아주 귀엽게 죽여버리는 거예요.
적을 제압. 전장의 신.
죽었네 까비. 아자도 뭐 거의 달지도 않죠. 뭐 아쉬운데 이거 그냥 들어가서 다이브 쳐서 죽여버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이렐리아가 왔네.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어, 그럼 돈이 백 원이 모자란데요? 어, 여기까지 못 빼. 뭔가 다 갔으니까 죽을 것 같거든요. 웬만하면 근데 내가 진짜 좀 잘 안 죽어가지고 지금. 근데 상대 멘탈 되게 좋다. 이거를 버티고 있네요. 역시 고맙다 이지야. 바로 난 크게 쪼여버리지. 미친 속도로 미친 개의 스피드로 달려가서 이런 식으로 룰루를 그냥 죽여버리고
적을 처치.
그냥 얘를 그냥 물면 돼요. 아무나 물면 돼요. 안 달아요. 다 꼬라박지만 달지가 않죠. 중무거든요. 그나마 마딜이라서 좀 박힌 건데 제가 마저가 엄청 낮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칼리가 마무리하는 거죠. 난 미드 가서 미드 밀게요. 프로게이머적인 운영을 하고 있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고 눈앞에서 대놓고 넘어가기. 어, 아 뭐야. <laughs> 리신 좀 셋. 아 리신 완전 그거구나. 완전 마관 리신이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방관 리신이구나. 끝났나? 끝내지 못할 것 같은데.
블루가 너무 먹고 싶어서 끝내긴 좀 에바요 힘들고 쌍둥이 하나는 밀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좀 밀고 올 걸 그랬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로 리신이 아, 아니 상대가 아끼는 정글까지 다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집에 가서 정례 영상 가면 솔직히 템트리 완벽하거든요. 피임량도 늘어나면서 마도까지 딱 챙겨주면은 이제 진짜 더할 나위 없죠. 밸런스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완벽해지는 거죠. 나도 횡단해서 빨리 가야겠다. 굉장히 재밌어 보이거든요? 음, 누군가 오긴 올 텐데. 이쪽에 와드를 안 해놨네요.
오늘 당신에게 승산은 없소.
게임 재밌게 하시네 저 형님. 하지만 미친 개가 와서 앞에서 뛰어다니면은 도저히 나올 수가 없지. 어, 잠깐만 위험한데? 하지만 미친 개가 또 뛰어가죠. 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진짜 워윅이 백업 속도가 너무 좋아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달지도 않아요. 익히고 좀 아프긴 아프네. 신드라 왜 이렇게 깝치죠? 룰루 믿고 깝치는 것 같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좀, 좀 싸움이 안 좋다 이거는. 구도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이 미안. 미쳤나요? 미친놈이네 이거. 죽여줘 죽여줘 죽여줘. <laughs> 나한테 화가 많이 나서. 어, 이 자식이 앞비전을 해?
전설
죽여버리는 거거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거밖에 안 남았네.
전장의 지배자.
그쵸. 워윅은 형님들 정말 개사기친이기 때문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좋았습니다.